뭐 이거 계속 내가 눌러야 돼? 으, 알았어. 이따 봐.
벤틀리, 너 훈련 가야 하는 거 아니야?
네, 알아요.
너희 아버지가 하늘에서 뭐라 생각하실런지. 아유, 진짜.
알았어요. 좀 안 가겠다는 것도 아니고. 움직이자. 자, 프롤로그를 클리어했습니다. 오, 스테이크는 나 혼자 다, 다 먹어도 되겠지? 이게 갑옷이 뭐야? 갑옷은 철갑옷인데 칼은 돌칼이네? 차려입기의 발전 과제를 달성했습니다. 일 번이 스토리 진행상 이게 필요하다니까 일 번에 에메랄드 블록을 두겠습니다.
영웅의 아들로 태어났으면 값을 해야 할 거 아니겠니?
허구한 날 잔소리야. 면전 없는 아빠를 어찌하려고. 에잉. 챕터 일 파넬리 다이아 칼. 바로 칼 바꿔주고. 빨리 가자. 이번에도 늦으면 사형감이야. 훈련 늦었다고 사형돼? 시계탑으로 가자. 나중에 파밍할 시간 드려요. 지금 스토리 먼저. 칼 하나만 먹었습니다. 칼 하나만. <laughs> 또 상자 먹은 건 어찌하시고. 챕터 일 꼭 눌러주세요. 이 앞으로 쭉 가다가 왼쪽으로 틀면 성문이 있었지. 서두르자. 아유, 그 나이 먹고도 망치질을 하고 싶나? 아유, 장사가 되겠어. 아이, 머리 반짝인데 자네가 할 말은 아니지. 발도 다친 주제에 말이야. 아, 매번 약점만 골라 말하는 건 무한해지게 몸조리 좀 하란 말이야. 두고 봐라, 내가 너보다 오래 사니까. 하하, 재밌군. 이따 맥주 나러 가세. 둘 다 똑같아 보이시는데. 어우, 방금 엄청 힙했어 노래. 어, 절대 참을 수 없지. 비었군요. 오야, 맵 퀄리티 장난 아니다. 근데 shader 하나 끼고 올걸. Resource pack도 하나 끼고, 끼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resource pack은 이 맵에 resource pack이 따로 있어가지고. 아, 젠장 훈련 시작했나 보네. 문이 닫힌 걸 보니. 나 어디로 가 그럼? 아까 들어온 성문 옆에 성벽으로 올라가는 공간이 있었지. 거기를 가보자. 뒤로 돌아가 성문 벽 쪽을 잘 보자. 철문이 있다. 성문 벽 쪽에 철문이 있다고? 철문이 있다고? 아니, 위쪽에 있는 건가? 아, 이쪽에 있나봐요. 어, 어. 브금 소리 좀만 줄여드릴게요. 너무 시끄러운 것 같은데.
철문이 어디에 있을까? 뒤로 돌아가 성문 벽 쪽을 잘 보자. 철문이 있다. 벽 쪽을 잘 보래요. 잘. 유심히 있게. 애정을 담아서 철문을 찾으면은 거기에 길이 있다고 하네요. 철문 없는데? 철문, 철문, iron door, mystic door? 없는 듯? 여긴 일단 없는 것 같은디? 올라가서 보자. 올라가서. 야, 성문이 졸라 넓은데. 야, 이쪽, 이쪽 성문 말하는 게 아니라 저쪽 성문 말하는 거 아니야 이러면? 한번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어우, 어, 배고픈 다네. 스테이크 하나 먹을게요. 항상 프롤로그가 좀 힘들더라. 아, 여기 있네 철문. 아니, 항상 열려있더니 왜 오늘은 왜 또 닫힌 거야? 아, 불운의 연속이네. 좀 주인공이 좀 투덜투덜대는 아이인가봐. 열쇠 구멍이 있다. 이걸 잘 뚫으면 될 것 같은데. 주머니에 철사가 하나 있었군. 이걸 구부려서 넣어보면 될 수도 있겠다. 자, 실력 발휘 좀 해볼까? 열쇠 구멍 문제입니다. 아무리 봐도 모르실 때 금블록 버튼을 눌러주세요. 열쇠 구멍 일. 일 했잖아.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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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느낌인지 알겠다. 이게 그거예요. 봐봐, 일이잖아. 두 번째 칸이 뚫려있잖아. 그럼 이, 셋, 넷, 다섯, 오, 칠. 맞을걸? 마지막에 하나 더 뚫려있나? 십. 아, 역시 난 졸라 천재야. 이제 이걸 돌려주면 좋아, 됐다. 어서 올라가자. 이 새끼 군인이 아니라 좀 도둑해도 되겠는데? 딸깍. 그렇게 갈질이 느려서 세상을 구하겠는가? 어이, 더 신속하게. 자, 어딘가에 또 갈 수 있는 길이 있겠죠? 어, 여기 막혀있네요. 아, 이걸 눌러. 역시 훈련 중이네. 아, 이걸 자주 눌러야 되는구나. 저 산을 몰래 타고 내려가면 들키지 않고 갈 수도 있겠다. 가보자. 산이 올라와 있는 성벽 쪽으로 가자. 산이 올라와 있는 성벽 쪽이요? 이 언덕만 잘 넘으면. 어, 발을 잘못 디뎠. 어, 아이고, 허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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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앞에 누가 있는 것 같아. 아이고, 허리야. 오늘은 또 뭐라고 변명할 텐가, 정의로운 용사 배틀리씨.
존 보냄. 아하하, 아니 그게 들어봐요. 경찰은 사건이, 아 잠시만. 아 이건 내가 변명할 타이밍이 아니구만. 우리 젊은이들의 미래가 잔발꾼. 언제 그란족이 쳐들어올지 모르는 상황이 말이야. 나는 이십 년 전 파넬리를 위해 모든 걸 바쳐 싸웠다. 아, 야야, 또 시작됐다. 아, 아, 한나절 걸리겠네. 불쌍한 벤틀리. 알아요, 압니다. 아, 이제 그 이야기는 손에 꼽을 수 없을 정도네요. 그럼 어서 일어나라. 다섯 살 애처럼 굴지 말고. 아이, 네네. 아, 그리고 이것 좀 지하 감옥에 있는 콜한테 전달하도록. 절대로 너한테 주입해서는 안 된다. 이게 뭔데? 이름 모를 주사기. 성 안에 지하 감옥으로 가는 계단이 있다. 성으로 가자. 성으로? 끝났네. 성으로. 저기, 저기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들어가지? 가는 길이 또 있겠지? 야, 근데 오늘 좀 맵 괜찮은데? 여긴가요? 소환. 이거 아닌데. 이 안쪽에 가는 길이 없는데. 저거 담 넘어서 올라가면 되나? 저쪽에 사다리가 있군요. 자, 화살. 활은 안 주나? 활, 활, 활. 아, 활 못 뽑아가네, 이걸. 자, 화살 한 세트를 어디다 쓸지 모르겠는데 일단 화살 한 세트를 얻었군요. 아, 여기 길이 있네. 지하 감옥이 어디 있을까? 지하에 있겠지? 아, 파밍 절대 못 참지. 먹을 거 없나, 먹을 거? 지하 감옥 관계자 외 출입 금지. 콜한테 주래요, 콜. 콜아재 저 왔어요. 있구만, 콜. 요, 벤틀리 들어와라. 그래, 웬일이더냐. 아, 존 대장님이 이거 좀 전달하라고 하셔서요. 어, 그래, 고맙다. 루크 가지고 있어라. 절대 너한테 주입해서는 안 된다. 뭔데 이거 약물이야? 도핑 테스트 해봐야 돼?
예.
근데 이게 뭐길래 절대 주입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좀 강한 신체 강화제야. 많이 독해. 캡틴 아메리카가 될 수 있단다. 그럼 저 뼈다귀밖에 없는 루크에게는 제격이겠네요. 얘나 얘나 똑같이 생겼는데.
제가 쓰면 되는 겁니까?
에이, 쓸데없는 소리, 쓸데없는 소리를. 그건 위험하니까 가지고만 있어라. 뭐 얼마나 위험하길래 그러시나. 어쨌든 여기 크란족들 잘 있나요? 밤마다 난리야. 요새 잠을 못 잔다니까.
이걸 나한테 쓰면 나도 강해질 수 있는 거야? 조금만 써보자. 조금은 괜찮겠지.
그래서 아침마다 복도에 고기 하나 놔두면 난리가 나, 다들 난리가 나서, 어? 어, 뭐야, 뭐 이상한 소리 들렸는데? 약 났다, 얘. 어? 너, 너 지금 뭐 한 거야, 임마?
뭐야, 아무렇지도 않습니다만 이거 사기한.
어, 뭐야? 뭐야? 골림.
꼴림, 나 몸이 이상해요. 몸이 몸이.
잠식되는 것 같아. 벤틀리, 당장 저 녀석 머리를 베어, 빨리. 네, 네, 왜 머, 머리를 베라고. 저 녀석 저대로 두면 크란족이 돼버린다고, 빨리. 예? 죽여? 아, 안 죽이는데?
배틀리 나 좀 꼴.
빨리 뭐 하는 거야? 아니, 안 배진다니까? 으, 미안해, 루크. 어, 죽였어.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신체 강화제라면서요. 이 새끼들 사기쳤네? 그냥 비싸게 약물 팔아먹으려고. 으, 왜 이런 일이 일어나가지고는. 저건 크란족 놈들이 쓰는 강화제야. 옛날에 저들어 나왔을 때 나온 물건이지. 예, 크란족? 크란족한테 쓰면 엄청 세지고 인간한테 쓰면 크란족으로 변해버려. 그럼 걔들이 더 하, 상위 생물이란 거 아니야? 그래서 쓰지 말라고 귀에 피가 나도록 말해왔건만. 아, 이런. 착잡하구나. 가보거라. 네, 유감이에요, 골심. 나가자. 나가자. 아. 근데 이거를 주의사항 하나도 없이 말단 병사하고 저 조수한테 맡겼단 말이야? 아, 이게 뭔 일이라냐. 기분 전환 좀 할 겸 간만에 마을 구경이나 해볼까. 지금부터 파밍 및 월드 투어를 하셔도 됩니다. 일을 다 마치셨다면 주인공의 집으로 돌아가 주세요. 집 좌표는 일칠일육공이팔팔입니다. 좋아. 그럼 졸라 평화롭게 파밍이나 한번 해볼까? 뭐, 뭐 많이 있을 것 같은데 되게. 이 아이템 좀 많이 먹어둬야 진행이 좀 편하지 않을까? 막 이거 다이아검처럼 막 엄청난 거 숨겨둔 거 아니야? 남의 집 막 이런 거 털면은 원래 소지품 하나씩 있어야 되는데. 자, 저 앞집도 한번 가보죠. 집 좀 털다가 갈게요. 음, 이거 알피지 맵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아이템이 필요할 것 같아서. 어, 봐봐. 이거 발화 역시 황금사과 이런 거 챙겨야 된다니까 님들. 이거 그냥 다이아검은 나중에 쓰고 발화 다이아검을 쓰자. 발화가 불 붙는 건가? 화염하고 다른 건가요? 좀 신버전 마인크래프트는 내가 안 해본지 좀 오래돼가지고 모르겠네. 발화랑 그럼 화염이랑 이제 다른 거야?
어쨌든 뭐 불을 붙일 수 있나봐 이제. 음. 없고. 어, 황금사과 봐봐. 이런 거 먹어둬야 돼요. 나, 어, 다이아 갑바 어딨어? 화로에도 숨겨두는 사람이 꽤 있어가지고 화로도 잘 봐야 돼. 이거 철흉갑 두 개네. 돌칼은 버릴게요. 다이아 칼 두 개니까. 난이도를 아까 어려움으로 설정해가지고 이런 거 템 좀 잘 뒤져봐야 될 것 같아. 날카로움 이. 발화보다 날카로움이 세지 않나? 발화는 도트댐을 주는 거고, 발화를 삼 번에 두고 불을 한 대 붙이고 날카로움으로 패자. 대장간이니까 뭔가 있겠지? 아, 엔더 상자가 있네? 안 열려요. 위, 위가 막혀가지고. 아, 뭔가 졸라 뭐 있을 것 같은 집이었는데. 어, 여기도, 여기도 뭔가 기사단 그런 데 같은데? 쿠키 떼가면 안 되나? 아, 나 먹을 거 좀. 즉시 치아, 치유의 물약. 빵이랑 쿠키. 한 번에 집는 법 있을 텐데? 그건 내가 단축키를 모르겠어. 뭐 없고. 오, 뭐야. 사탕무 수프, 에메랄드 두 개. 에메랄드로는 나중에 뭐 살 수 있나? 아니면 그냥 점수 같은 느낌인가, 여기서도? 자, 이 층도 있네요. 야, 이 집이 해자인데? 되게 많다. 쿠키. 다이아칼. 다이아칼이 굉장히 흔한 거였네? 처음에 막 가지고 막 좋아할 그런 물건이 아니었네? 자, 다이아 갑바도 있고요. 바지도 있고요. 다이아 풀갑바 맞추고 시작하겠는데, 이러다? 원래 바로 주인공 집 가려다가 어, 파밍하기를 택했는데 잘했네요. 음, 좋아. 좋아, 좋아. 일 층 내려와서 먹을 것만 있으면 최강이지. 자, 화살도 일단 넣어두고, 화살 아까 한 세트 주었으니까. 딸깍딸깍. 어, 화로 이거 다 뒤져봐야 된다. 근데 보통 화로에 숨기시는 분들 잘 없던데 화로에 숨겨두셨네? 야, 이거 정성. 자, 먹을 거 싹 다 챙겨가지고요. 에메랄드로 나중에 뭐 할 수 있나봐, 이 정도로 많이 주는 거면. 자, 요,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아. 힘의 물약. 어, 이런 거 다 챙겨야 돼, 다. 어, 어, 끝에 상자 하나 있네요. 야, 저 끝에 있는 거 보니까 뭔가 좋은 거 있지 않을까, 이거? 아, 철부츠 가벼운 착지. 가벼운 착지 나쁘지 않지. 낙댐 줄여주는 효과예요.
음, 낙댐이 조금 줄어듭니다. 이거를 지난번에 엔더드래곤 잡을 때 뽑았어야 되는데 여기는 왜 문이 열려있지? 내가 왔다 간 데인가? 왔다 간 집이 아닌데? 왔다 간 집인가요 이미? 왔다 간 집이었나? 내가 갔다 온 집을 기억을 못해 잘. 아니 처음 보는데 디자인이? 어 그냥 문이 열려 있었나봐. 아빠.
제가 오늘 소개할 사람은 우리 아빠입니다. 아빠는 키가 조금 크고
뚱뚱하셔서 배가 나왔습니다. 푹신하고 좋아. 저는 자주 아빠의 배에 누웠습니다. 그럴 때마다 재밌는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바쁘셔서 그런지 집에 늦게 들어오시지만 좋습니다. 늦게 나만 돌아주셔요. 초등학교 발표 때 쓴 글이다. 난 그때 무슨 말을 한 걸까? 왜 눈치채지 못한 건지. 우리 집은 부유하지 않았지만 행복한 가족이었다. 아빠는 기자셨고 기자? 엄마는 주부 일을 하시는 평범한 가족. 하지만 우리 가족은 어떤 사건으로 크게 욕을 먹고 손가락질을 당했다. 찌라시 썼나 보구만. 결국 우리는 그 마을에서 더 이상 살지 못하고 여기저기 떠돌이 생활을 하게 되었다. 그런 떠돌이 생활에 어머니는 몸이 많이 안 좋아지고 결국 일찍 우리의 곁에서 떠나셨다. 결국 사건이 얼마 터지지 않아 어머니 죽음으로 힘들어하던 나는 결국 아빠에게서나마 안 될 말을 해버렸고. 뭐야 이거 잔혹동화야? 아빠는 며칠 뒤 자살을 하셨다. 일 년 사이 두 부모님을 모두 잃은 나는 며칠을 슬퍼하고 또 슬퍼했다. 하지만 시간은 지나도 슬픔은 없어지지 않고 더욱 커지기만 하다. 나는 조금이라도 부모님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이전에 살던 마을의 집으로 돌아가서 부모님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이전, 이전에 살던 마을에 돌아가 추억을 떠올리기로 했다. 집으로 향하면서 많은 추억들이 생각났다. 집에 도착했고 집을 살펴보니 집에는 아무도 살지 않아 먼지 투성이었지만 여전히 이곳저곳 흔적이 남아있었다. 그렇게 추억을 회상하고 있을 때 우연히 일기장을 발견했다. 이런 글이 있었다. 가족을 위해서 나는 결국 이런 기사를 써야 하는 건가? 이 글을 보자마자 많은 생각이 머릿속을 관통했다. 맞네. 기사를 썼구만. 어떤 기사를 썼지? 끝도 없는 자책과 후회가 마음속을 휘젓고 결국 감정이 고장이라도 나버린 듯이 미친 듯이 울었고 나는 자신을 죽여버리고 싶을 정도로 한심했습니다. 나는 왜 한 번 더 생각하지 못한 걸까? 왜 눈치채지 못한 걸까? 끝없는 자책이 머릿속에서 맴돌았고 그렇게 며칠 울고 잠들고를 반복했다. 며칠을 슬픔에 빠져 있었을까? 무언가를 홀린 듯이 한 마을 사람의 말이 떠올랐어요. 우리 마을에 그곳에 가면 어떤 고통도 없애주고 행복한 꿈을 꾸게 해주는 곳이 있다. 소문이 떠오르자 꿈에서라도 부모님을 보고 싶고 아빠한테 사과하고 싶었다. 그래서 나는 가진 돈을 모두 챙기고 그곳으로 이동했다고 합니다. 천천히 연기를 빨아들다 연기가 몸 안에 들어오면서 고통스러운 현실이... 뭐야, 마약이야? 만개의 벚꽃이 흩날리듯이 붉은 꽃잎이 내 눈앞에서 춤을 추고 있었다. 곧 끝이 보이지 않는 드넓은 꽃밭이 나타났다. 마약 맞는 것 같은데? 거기서 나는 나는 당신들한테 넘치는 행복과 편안함을 선물하는 신이 될 수도 있고 무시할 수 없는 유혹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고통을 안겨주는 악마와도 같습니다. 그럼 당신 눈에는 저도, 저는 뭐로 보입니까? 신이 될 수도 있고 악마와도 같대. 악마인 것 같은데?
단서인 것 같아. 좀 중요한. 약간 이 세계관을 관통하는 좀 중요한 단서 같아요. 여기는 이걸로 열 수 있지. 자, 먹을 거 좀 챙겨갈게요. 배고프면 꾸준히 다니까 먹을 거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을 것 같아. 쿠키는 별로 안 좋아요. 쿠키가 딱 한 칸 채워주거든? 야, 근데 세계관이 되게 굉장히 암울하네? 어, 약간 좀 막 꿈과 희망이 넘치는 맵인 줄 알았더니 양귀비 아니야, 양귀비? 그 마인크래프트에 양귀비랑 꽃이 있거든. 그게 제가 알기로는 약간 저런 효과로 쓰이는 걸로 알아요. 흠. 그래서 며칠 전에도 그랬거든. 양귀비 캔 다음에 마약 아니냐고. 이거 다 못 뺏기냐? 못 뺏기나 보네. 사무소. 자, 이 층에 뭔가 없나? 자, 딱히 장르가 공포는 아니에요, 이 탈출맵. 음. 근데 스토리가 진짜 좋대요. 약간 대작이란 소리는 계속 들었거든? 이거 떼가자. 어, 못 떼가냐? 어, 못 떼가는데? 아, 젠장. 어? 숨겨져 있는 상자. 화살. 화살. 활! 제발 여기서 활. 아, 또 화살. 아, 화살만 나오면 뭐해? 활이 없어, 활이. 아, 뭔가 다이아 신발 하나 줄 것 같은데 다이아 풀세트 맞추고 싶거든요, 살짝. 일단 저거 읽었으니까 다시 좀 분위기 좀 발랄하게 합시다. 아니, 이 정도의 파밍 만족할까, 님들? 이 집만 털고 갑시다, 이 집만 털고. 근데 이게 파밍이 이거